은퇴한 어르신들끼리 요즘 우스갯소리로 가장 부러운 죽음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을 때 놀다가 과로사가 1등으로 뽑혔다고 합니다. 자다가 죽는 것도 아니고 복상사도 아니고 놀다가 과로사라니. 사실 은퇴 후 내가 진심으로 심취할 수 있는 놀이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죽어도 좋을 만큼 행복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은 돈도 하나도 안 들고 세상에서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고상한 취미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논어필사입니다. 논어는 공자와 공자의 제자들이 집대성한 책으로 사서삼경 할 때 이 사서에 속하는 책입니다. 왜 하필 논어이고 논어필사냐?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논어는 곧 내 인생을 정리하고 용서받는 책입니다. 공자는 70세 때 이런 말씀을 남겼다고 합니다. 나의 길은 하나로 꿰어 있다. 나는 세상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가야 할 길을 지금까지 일관되게 걸어왔다. 매 순간 굽이치는 인생에서 한순간도 뒤돌아볼 시간이 없이 사람과 갈등하고 재산에 욕심을 내고 건강을 망치고 부모를 멀리하고 자녀와 소원하고 배울 때 배우지 못하고 의지 없음에 좌절하고 쓸데없는 일에 걱정을 했던 많은 인생의 편린들을 논어는 담담한 언어로 정리해줍니다. 그리고 논어를 필사를 한다는 것은 이제 다시 그 원칙들을 정리하며 내 지난날의 아픔, 추억들을 하나씩 용서받는 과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내 삶의 무게중심을 다시 잡는 논어 필사, 이제 할 준비가 되셨나요? 논어를 날림으로 쉽게 요약한 책들이나 강의들은 참 많습니다. 하지만 저는 꾸준히 하루에 한 문장씩 매일 필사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논어를 공부하고 이해하는 데에 필요한 돈은 없습니다. 유 선생님께서 다 알려주십니다. 유 선생님은 바로 유튜브죠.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내가 한문을 좀 할 줄 안다, 그리고 나는 행간의 의미와 논어 전반의 철학에 집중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최경열의 논어 강독을 보시면 됩니다. 만약 그렇지 않고 나는 한문을 아직 잘 모르고 글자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와 뜻을 찬찬히 배우고 싶다 라고 하시면 교양학부의 논어 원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강의 모두 본 유튜브에 링크로 달아드릴 테니 참고하세요. 두 영상 모두 논어 전문을 150강 이상의 긴 강의로 정리해 놓은 좋은 영상입니다. 둘 중 한 영상을 고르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매일 새벽 기상 시간에 논어 필사라고 알람 설정을 해 놓는 것입니다. 보통 필사를 하실 때에는 노트와 펜을 준비하고 휴대폰보다는 노트북이나 PC에서 하시는 것이 강의 영상에 나오는 한문을 보기 좋습니다. 또 A4 용지에 크게 필사를 한 뒤에 매일 식사하실 때 책상에 올려놓고 하루 종일 음미한 뒤에 그 종이들을 차곡차곡 쌓아두었다가 전체 필사한 종이들을 제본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다 논어를 필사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논어의 전문가가 되어 계실 겁니다. 만약 다 필사하시고 여유가 되신다면 논어를 해석한 책 한 권 정도를 읽으시면서 나의 논어 필사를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. 추천해드릴 책은 50에 읽는 논어인데요. 꼭 50이 아니더라도 내 인생을 정리하면서 보는 논어라는 관점에서 잘 정리된 책이니 참고하세요. 오늘은 슬기로운 시니어 생활 쓸시생에서 돈 안 들이고 고상하게 노는 법, 논어 필사에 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. 논어 필사를 하시면서 궁금한 부분이나 논어 필사를 하면서 느끼게 된 점, 그리고 감명 깊었던 구절들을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뒤늦게 시작하시는 후배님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멋진 콘텐츠로 찾아뵐게요. 장쌩이었습니다.